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외출 준비하려고 화장하고 있어요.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김밥 한 줄 포장해 왔습니다. 와이프 한번 김밥 줄게요.
어디 갔어?
응?
어디에 있었어?
우리 첫날 먹었던데.
아, 진짜?
응, 수요일날 점심때 먹었던데. 어.
응, 알았어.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또 저녁 먹으러 갑니다. 오늘 지금 수, 목, 금, 토요일 4일차 저녁인데 국제 결혼하신 형들이랑 지사장님 부부랑 저녁 먹을 것 같아요. 오늘 한 12명 정도 모일 것 같거든요. 식당은 베트남 식당이고요. 거기 가서 저녁 먹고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다시 찍도록 할게요. 택시 탔고요. 이제 유튜버 식당 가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품이형이에요. 네, 근처라서 금방 갑니다. 도착해서 찍는 척하고 바로 가는 길 찍어버리기. 자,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고바 몽따오.
Vũng Tàu.
야야야, 가자. 예약했다고 해서 2층으로 갑니다. 일하고 있나?
Anh.
안녕하세요. 반쎄오. 와, 대박. 반쎄오 시켰고요. 그 다음에 모닝글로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Có nói chuyện mà sao không nói chuyện.
이렇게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호텔 들어먹겠는데? 호텔 간데 뭐 사진도 찍어주겠는데?
사진 찍고 있어요. 실장님, 이건 뭐예요? 음식?
거기는 진짜 맛있어.
베트남 음식 이름.
어.
네, 메사오. 메사오야?
Mì xào.
메사오. 이거 튀긴 거 같은데. 많이 먹어.
Món kìa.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공심채. 진짜 맛있어요.
Chồng mở mở cái bên mẹ rồi.
와우.
Chồng mở mở cái bên rồi.
Tôi có chờ được
왜?
Dạ, bà nội nói với tôi luôn nhớ bà nội tôi nói
Có một con tiền. Ai?
bị đớn.
콩스.
Tôi cũng kêu y chang em hôm bữa tôi cũng vô mấy cái quán bánh xèo kêu bún
한번 먹어.
Hai chị em mình có chồng.
한 잔.
Dạ.
그래야 오늘 저녁 시간
뭐라고?
돼지고기.
돼지고기?
있어.
그래?
Chị ghim nó rồi, chị ghim nó vụ này.
여기는 주제가 좋네요.
맛있어?
한 방에
이거 맛있는데?
한 방에.
괜찮은데?
하나 밀어야지 진짜.
먹어?
미안해.
캉스.
여기가
괜찮은데?
Ok, mời xin nhé.
음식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푸파하는 중입니다.
아니 탈 때 티켓팅 할 때 복도 달라고.
와,
개인
뭐가요? 복도 달라고.
아, 그게 그
모델. 그냥 모델처럼.
그러니까 그
모델? 아니요.
진짜 예뻐.
있는데 근데 강제로 그냥 그냥
난 엮어주면서 일하는데 복도 아, 그래요?
얘기하고
본인 뭐 혼자 먹방하고
그냥 막 곤란하고 하는데
나도 바지
귀엽다, 귀엽다,
오래 오래 전이시죠.
사진 잘 찍었어요?
그렇죠.
Chụp hình chưa?
뭘 먹어요?
아, 맛있네요. 삐졌어요?
네?
삐졌나?
그게 아니야. 오늘
뭐야, 이거?
서운한
너구나?
Nước mắm.
Rice paper, 채소, 새우.
아니 먹을 때는 먹는데 잘 안 먹어요.
이 소스에 찍어 먹는데요. 이거 이렇게 찍어서
Qua bị giận hả?
네.
Hả?
어, 뭐야?
Không, nó bị giận kìa.
처음 먹어가지고 그랬을 건데.
먹어봐. 먹어봐. 조금.
그치. Rau mùi là gì chị? 이거 있어요. 이거 있어.
방송이 다 됐어.
고수 있어.
그래, 먹어봐.
안 먹어.
그래?
어.
나도.
어, 그래. 안 먹어.
어.
왜 먹고 싶어? 왜 막 먹고 싶어요?
없는 줄 알았지.
에이.
해.
조금 먹어도 돼.
싫어.
조금 먹어도 돼.
아니, 조금 먹어봐.
그거 안 좋아.
이만큼만. 아, 참네. 그래?
응.
어?
응.
응?
응.
응?
응.
응?
먹어요. 왜 먹어요? 먹어?
아, 서원하다. <laughs>
걸마.
아마 사진 보내주게 안
맥주 하나 드세요.
네, 감사 갔다 오세요.
채소.
저도 가고 싶은데 제가 는 괜찮아요.
비싸 보이네.
Ê, chị chụp cái góc hoa 3D giống em hả?
오, 셀카 셀카 셀카.
아, 내일 가고 싶어.
Chụp cái con đỏ.
네, 소주는
근데 보내면 뭐 1시간, 2시간 이랬어요 처음에. 그게 이해가 안 되는.
여보야, 얼음.
말했어. 기다려.
저도 얼음 하나만. 얼음.
말했어, 말했어.
와, 겁나 시원해.
네.
말했어 아니야.
아니, 아니야?
말했어 요.
나 아니, 말했어요.
그래요.
보리 언니 까먼지.
온다 온다.
Cái đó 500 mấy á?
괜찮아.
Vô
그래요.
알았어.
잘해요.
물어봤어. 왜 6시 30분이냐고. 그러니까 모르겠지 자기도.
Ai cũng có cái nét giống nhau hết.
6시 30분? 3시간 잤어. 3시간.
제 와이프가 3월달 저 귀국하기 마지막 날 안 잔다고 했거든요. 근데 바로 자던데요. <laughs> 바로 자던데. 근데 오늘도 또 안 잔대요. 제가 내일 자는지 안 자는지 볼게요. 카메라로 계속 찍을 거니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3시간 잤어.
제가 자면은 바로 카메라 들고 달려갈 테니까. <laughs> 진짜 지금 얘기했어요.
아, 그래.
아내가 카메라로 계속 찍어라. 네, 얘기했어요. 저 진짜 찍을 겁니다. 내일 24시간 카메라 풀 가동하겠습니다. 예.
앉아. 진짜 오해 앉아.
<laughs> 그래, 알았어.
너 앉아.
그래. 진짜 안 잔대요. 네. 자는지 안 자는지 한번 봅시다, 내일.
네?
어제 연신 잤어? 어제
어제 자기 취해가지고 먼저 잤잖아.
그래, 연신 자. 연신 잤어. 연신.
오늘도 그럼 오늘도 안 자?
몰라요?
오늘도? 아, 그래? 그럼 나 계속 찍을게.
언니.
내일은 진짜 찍는다. 내일 진짜 진짜 찍는다.
아이고.
없어.
애, 애기 있어.
헤이. 저희는 이제 식사 마쳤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바이. 예, 이제 밥 다 먹고 기념 촬영합니다. 기념 촬영. 와우.
여보야, 뭐. 왜 와?
자, 이제 2차 갑니다. 서원하게 맥주 한 잔 더 하고 그 다음에 호텔 가서 쉬겠습니다. 이제 내일 하루 남았는데 자, 이제 걸어갑니다. 지금 12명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민족 대이동. 아이고, 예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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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이야.
그래?
응.
허.
아.
조심해.
싫어.
그래?
응.
어.
응. <laughs> 야야야야.
<laughs>
땀 있어, 여보. 머리 이상해.
아, 아니야.
빨리 가.
안 이상해.
이상해?
근데 예쁘대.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쉽네요. 이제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오늘 안 덥네, 근데? 그치? 안 더워.
조금.
조금 더워? 그래? 괜찮은데?
빨리 가야지.
와이프가 어깨 동무했습니다. 저희 이런 사이예요. 이 차는 푸미흥에 한잔해라는 술집이 있는데 거기 가서 한잔하고 호텔에 들어갈 것 같아요. 가게 앞에 도착해서 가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잔해라는 술집입니다.
자, 여기 갈 사람과 집에 갈 사람을 분리합시다.
네. 여기서 자주 마시는데 거의 베트남 올 때마다 갔었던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밖에는 자리가 텅텅 비고 이 안쪽에는 꽉 찼네요. 몰랐는데 2층도 있었습니다. 홀리 쉣. 가겠습니다. 와이프가 지금 소주를 못 먹어서 힘들거든요. 소주 빨리 먹어야 돼요. 인정이야?
아니.
<laughs> 왜 아니야?
<laughs> 다 해야지, 다 해야지.
아, 알았어. 샤워하고 소주 먹어야지. 인정이야.
인정이야.
<laughs> 저희 일단 잠깐 호텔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어, 이거다.
아이고, 우리 와이프 힘들어요, 오늘. 힘들어.
오래 기다려.
응, 잘했어.